안녕하세요. 이번엔 기사는 이코노미스트에 있는 기사이고 어떤 내용이냐면 결국 hybrid car가 그렇게 마켓에서 오래 지속되지 않을 거라는 주장을 한 article입니다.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완전한 전기차가 시장을 선점할 것이라고, 결국 경주에서 이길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현재 있는 마켓 시장은 hybrid car가 대세죠. 그리고 현재 전기차는 화재 위험과 그 다음에 비효율적인 전기차 충전소에 대한 결핍으로 인해서 현재 시장은 chasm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Chasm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런 주장을 하는 이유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car industry effort to decarbonize revolve around replacing the petrol with a battery. 자동차 시장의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노력이냐면 decarbonize, 결국 탈탄소화하기 위한 자동차 시장, 자동차 산업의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걸 둘러싸고 있냐면 이 petrol, 그 석유를 배터리로 교체하는 것이 주 관점이라는 겁니다. Revolve 한다는 말은 결국 그걸 중심으로 해서 돌아가는 거죠. A growing number of customers want both. 고객들의 상당수는 뭐냐면 이 두 가지 다 원합니다. 결국 원래 가지고 있던 combustion engine, 즉 석유를 사용한 combustion engine과 그 다음에 전기차를 사용하는, 전기를 사용하는 배터리로 차가 움직이는 전기차 두 가지 다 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buyers who cannot afford a fully electric car or worry about the availability of the charging point are turning to the plug-in hybrid electric vehicle, sales of which are rocketing, but the hybrid ride may prove to be short. 그러면서 현재 있는 상황을 이야기를 해주는데 뭐냐면 구매자들, 결국엔 순수한 전기차를 살 수 없는 사람과 그 다음에 그 전기차 충전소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서 availability, 어떤 가능성, 그러니까 그 산재함, 자동차 충전소가 부족한 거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서 뭐 어디에 어디를 간다? Plug-in hybrid electric vehicle로 기울어져 있다. Turning한다 이거죠. 그러나 그리고 그 세일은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PHEV의 그 세일은 rocketing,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Rocketing 하면은 로켓 아시죠? 이렇게 로켓을 발사하는 건데 그만큼 치솟고 있다는 겁니다. But 그러나 hybrid ride는 하이브리드 현재 있는 이 세일이 증가하고 있는 이 추세는 결국 단기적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paragraph에 일반적으로 자기의 주장과 주 요지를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주장은 결국 fully electric vehicle로 전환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한번 읽어보시죠. Last year, global sales of cars running purely on batteries are more than double those of PHEV. 작년에 순수하게 배터리로 운행되는 자동차의 전 세계의 sales 매출이 뭐였냐면 PHEV, 즉 plug-in hybrid electric vehicle sale의 약 2배 이상이었습니다. But the gap has been closing. 그러나 이 차이가 줄어들기 시작했는데 sales of the PHEVs were up by almost 50% year on year in the first 7 months of 2024, compared with just 8% for the BEVs, according to Bernstein, a broker. 번스타인이라는 브로커에 따르면 뭐냐면 PHEV sale, 결국 plug-in hybrid, hybrid car의 sale이 작년 대비해서 약 50%가 증가했습니다. 어떤 기준은 2024년 최초 처음 1개월, 그러니까 1월부터 7월까지 비교했을 때 작년 대비 50%가 증가했고 BEV, 그러니까 배터리로 달리는 electric vehicle은 8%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걸 누가 말했냐? 번스타인 있는 브로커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정확한 수치를 보여주죠. 그 다음에 Carmakers has been cooling on BEVs and warming to hybrid. And this month, Volvo backtracked on its commitment to go all electric by 2030. It now say the BEVs and the PHEVs will together account for 90% of its sale by the end of the decade.
Last month, Ford announced that it was abandoning the plan to make a large full electric SUV, opting instead for the hybrid power. Hybrid power. Hyundai is doubling its range of hybrid from 7 to 14 model. Volkswagen too has pledged to increase the investment in hybrid as it rethinks its plan for the BEVs. 그러면서 각각의 자동차 제조 회사들이 이 hybrid car에 대해서 어떤 급증하고 있는 이 수요를 이 셀, 이 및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어떤 전략을 쳤는지 한번 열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자동차 제조 회사들은 BEV에 cooling하고 있다. 그만큼 투자를 하지 않고 약간 냉소적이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서 hybrid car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온화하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이번 달에 그래서 볼보라는 회사는 2030년까지 모든 자기들이 판매하는 그 차량의 전부를 all electric 전기차로 바꾸고자 했던 그 결심을 backtrack 했다는 것은 결국엔 취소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현재 말하기는 뭐냐면 2000 지금 2030년까지 2000 그러니까 2020년 말까지 그들이 말하기에는 이 BEV와 PHEV를 다 합해서 약 자기들의 매출의 약 90%를 차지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Decade는 10년이니까 현재 2024년이니까 2030년까지겠죠. 그래서 자기들이 판매하는 대부분의 차의 90%가 BEV와 완전 전기차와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가 차지를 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last month, 지난달에 포드는 발표를 했는데 뭘 발표를 했냐면 완전한 전기차 SUV를 만들고자 하는 계획을 취소를 했습니다. 대신에 뭘 했냐면 뭘 하겠냐? Hybrid car, hybrid power를 선호하면서 결국 완전 전기차로 전기차 SUV를 만들고자 하는 계획을 취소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현대는 기존에 있던 14개의 하이브리드 모델 중, 아니, 7개 가지고 있던 하이브리드 모델을 14개의 모델 하이브리드로 뭐하고 doubling 증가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폭스바겐은 뭐라 이야기했냐면 그들이 그러니까 전기차에 대한 계획들을 다시 재고려함에 따라서 그들은 뭐냐면 폭스바겐은 하이브리드에 있어서 투자를 증가시킬 거라고 결심했다. Pledged, 하나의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paragraph는 이렇게 각각의 자동차 회사들이 하이브리드 car에 대해서 집중하고 선택적으로 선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예를 알려줍니다. 그 다음 paragraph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Consumers are turning to hybrid partly because they are cheap. The big battery required to run fully electric vehicle make them far more expensive than petrol cars. That is a problem when it comes to selling to the mass market. Most buyers will not pay the premium, said Jim Farley, the boss of Ford. Plug-in hybrid, by contrast, run on much smaller battery. They typically have a 20 kilowatt-hour unit, around the third size of those in BEV. 여기까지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비자들은 뭐냐면 하이브리드 car들이 저렴하기 때문에 결국 저렴 부분적으로는 partly 그럽니다. 하나의 원인이겠죠. 그들이 싸기 때문에, 저렴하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car를 선호한다는 겁니다. Turning to. 그러면서 완전한 전기차를 운영하는데, 동작하는데 요구되어지는 커다란 배터리는 결국 뭐냐면 이 완전한 전기차를 보다 비싸게 만듭니다. 누구와 비교해서? Petrol car. 결국 석유로 달리는 이 내연기관의 자동차보다 훨씬 더 비싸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뭐냐면 큰 시장, mass market, 그러니까 대중들의 일반 시장에 selling 할 때 Selling 일반 대중의 시장에 selling할 때 이것은 하나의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가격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구매자들은 이거에 대해서 프리미엄을 pay하지 않을 것이라고 포드 보스인 짐 페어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plug-in은 반대로 보다 더 작은 배터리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그 plug-in에 있는 그 하이 배터리들은 일반적으로 약 20km hour unit이고 이는 실제 BEV 완전한 전기차에 있는 배터리의 사이즈의 약 3분의 1에 해당합니다. 결국 그래서 hybrid car가 일반 fully 전기차보다 더 싼 이유가 그 배터리 크기가 작다는 거죠. As a consequence, PHEV is the only little more expensive than petrol-powered car and cost less to run. Although hybrid can typically travel only around 40 miles on their batteries. The option of using the petrols avoid the anxiety many drivers of the BEV have about running out of charge. 그러면서 이 플러그인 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한 결과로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뭐냐? 결국 일반 자동차에 비해서 석유로 움직이는 일반 자동차에 비해서 약간 더 비쌉니다. 그러나 운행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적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는 한 번에 그들의 배터리를 가지고 약 40마일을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이러한 petrol, 그러니까 석유를 사용할 수 있다는 이러한 옵션은 뭐냐? 많은 운전자들이 완전한 전기차를 사용을 했을 때 가질 수 있는 그런 걱정을 불식시켜 줍니다. Avoid 해준다는 거죠. 뭐에 대한? 결국 가스가 배터리가 완전히 나갈 것에 대한 그러한 걱정들을 불식시켜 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이브리드에 대한 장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면에서 일반 petrol car에 비해서 조금 더 비싸지만 실제로 운행하는데 비용이 적게 들고 그 다음 그 다음 실제 신차의 가격도 싸고 그 다음에 이 배터리 충전에 대한 그러한 염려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for their part, car maker like the hybrid because they are typically as profitable as the petrol-powered car. And unlike a BEV, most of which are the loss-making. Smaller battery means low production cost. Hybrid also allow the legacy car makers to draw more on their existing expertise and supply chains. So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해주냐면 이제 생산자 입장에서 왜 하이브리드 car를 선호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car maker, 결국 자동차 생산업자들에게는 뭐냐면 하이브리드를 선호한다, 좋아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반적으로 뭐만큼 이 일반 이 석유로 달리는 그러한 자동차들만큼이나 이윤이 많다는 겁니다. 이윤을 남길 수가 있다는 거고, 뭐와 다르게? 완전한 전기차와 다르게 전기차의 대부분은 아직도 실제 적자입니다. 적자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작은 배터리는 낮은 생산의 비용을 의미하고 또한 하이브리드는 일반 legacy car maker, 일반 현재 기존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의 기존에 있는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고 또한 공급처를 활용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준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실제 완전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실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엔진을 쓰지 않고 다른 데에서 공급처를 받아야 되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기들의 노하우들을 전혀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 새로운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고, 그런데 하이브리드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기들의 전문성과 그 다음에 공급 체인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The fashion for the hybrid may prove fleeting. The fashion for the hybrid may prove fleeting. However, rules in California adopted by 16 other American states stipulate that by 2035, only 20% of the new vehicles sold by car makers can be plug-in hybrid.
The remainders must be fully electric. The EU plan to slam the brake on even harder. The bloc will ban the sale of all cars with a petrol engine, including hybrid, by 2035. 그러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이런 하이브리드에 대한 어떤 유행이 prove fleeting, 한시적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한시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May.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미국의 다른 16개 주와 같이 적용이 된 뭐냐? 캘리포니아에서의 룰은 명시를 합니다. 2035년까지 새로운 차들, 결국 차를 생산해내는 그런 자동차 회사들에게 판매가 되는, 팔리는 그런 자동차의, 새로운 자동차의 이 20%만이 2035년까지 plug-in hybrid가 될 수가 있다. 또한 나머지들은 뭐냐? 모두 plug fully electric, 완전한 전기차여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EU에서는 이것보다 더 심한 even harder, brake, slam the brake란 말의 의미는 뜻이 뭐냐면 이 plug hybrid 자동차의 세일을 브레이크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만큼 저지한다는 건데 그런 계획을 가지고 그러한 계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EU는 뭐 할 거냐면 2035년까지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이 기존 petrol engine, 즉 내연기관을 가지고 있는 모든 차들의 판매를 금지할 것이라고는 계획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부적인 그런 룰들이 결국 하이브리드 car들의 공급을 줄이고 수요를 줄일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을 한번 보죠. 무슨 이야기인지. 그래서 hybrid may already be less competitive by then. 하이브리드는 이미 뭐냐면 그 전에 이미 덜 경쟁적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배터리 price 가격은 이미 떨어지고 있고 또한 이 production expand and new chemistry are developed. 그리고 생산이 증가하고 새로운 어떤 chemistry, 이러한 화학적인 물질들이 어떤 개발됨에 따라서 이 배터리의 가격들은 더 떨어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런 차 생산업자들은, 자동차 회사들, 예를 들어서 르노와 같은 회사들은 뭐냐면 car makers such as Renault have planned to roll out BEV model that cost significantly less than their current offering, spurred on by the Chinese competition. Charging networks are continuing to expand. 그러면서 예를 드는데 르노와 같은 자동차 회사들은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있냐면 BEV 모델들을 rollout, 결국 시장에 내놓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BEV 모델이냐면 그들의 현재의 자동차보다 offering, 어떤 현재의 공급보다, 현재의 자동차 모델보다 훨씬 더 낮은 cost를 가지고 있는 보다 더 싼 BEV 모델을 제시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뭐의 spur가 됐냐면 중국의 경쟁의 동기부여가 돼서 결국 BEV 모델을 시장에 내놓을 건데 그것은 그들의 현재 모델에 비해서 현저하게 싼 그러한 모델들을 내놓을 것이다. 그리고 또한 전기 충전 네트워크는 점점 확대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Continue to expand. Bernstein predict the PHEVs will capture the growing share of the car market until 2030, but the sale will then stabilize and eventually decline as the dose of the BEV speed up. Hybrids are winning now, but BEVs will win eventually, reckoned Patrick Hummel of the UBS, a bank. Xavier Smith of AlphaSense, a consultancy, think that carmakers' current obsession with hybrid will prove short-sighted. Those that lose the focus on electrification could soon fall behind. 그러면서 자기의 기존에 가지고 있던 주장을 다른 사람의 의견을 통해서 부연 설명을 하는데 그 전에 말했던 그 번스타인 그 브로커가 예견하기를 PH plug-in hybrid는 2030년까지 점점 증가하는 market share를 가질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매출은 결국엔 안정화될 것이고 결국에는 뭐냐면 그 순수 전기차들의 speed up, 그만큼 개발이 빨라지고 cost가 다운됨으로써 decline, market share가 decline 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현재 승리하고 있다. 그러나 BEV, 즉 순수 전기차가 결국에는 승리할 거라고 UBS 패트릭 허멜이라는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알파센스 컨설턴시인 알파센스 제비어 스미스라는 사람이 생각을 합니다. 현재 자동차 회사의 하이브리드에 대한 약간의 고집과 적극적인 어떤 obsession, 하나의 집착이라는 것은 결국 short-sighted, 근시안적일 것이라고, 근시안적인 거를 증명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 다음 이러한 완전한 전기화에 대한 포커스, 집중을 잃어버린 그런 자동차 회사들은 결국엔 fall behind, 시장에서 뒤처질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시장에 가지고 있는 생각은 현재의 시점에서는 하이브리드카가 대세로 자리를 잡고 있고 그에 따라서 자동차 회사들은 여러 자동차의 여러 회사들은 투자를 하고 있지만 결국 2030년이 되면 정부 규제와 그 다음에 각 나라에서의 정부 규제로 인해서 생산할 수 있는 plug-in hybrid car의 수량도 줄어들고 그만큼 순수 전기차의 경쟁력이 가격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기술이 진보함에 따라서 mass market에 어필할 수 있는 정도가 더 커짐에 따라서 2030년 이후로 하이브리드 카에 대한 수요가 점점 퇴색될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후에는 전기차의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견을 하는 주장입니다. 동의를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이와 관련된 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